어, 어, 성도 여러분께서 많이 중보해 주셔서 또 안전하게 잘 성지순례를 마치고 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 중고등부 아이들이 좀 어, 낯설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제 얼굴 보더니 왜 이렇게 타셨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원래 좀 원래 탔다고 네, 그렇게 얘기를 예, 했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하고 어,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스라엘을 가서 또 묵상했던 것들과 또 제가 찍었던 사진들을 같이 나누면서 어, 함께 오늘, 오늘 이 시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네, 어, 제가 첫날 이제 <laughs> 네, 어, 제 첫날에 이제 출국하기 전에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요. 원래 저의 셀카를 올릴까 하다가 어, 사진을 찾아보니까 다 그냥 뭐 그냥 신나서 그냥 뭐 좀 경박스러운 사진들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얌전한 사진인 네, 저 신발하고 제 캐리어 사진만 좀 이렇게 찍어서 올렸습니다. 어, 출발할 때 인천공항에서 이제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서 좀 어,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루하기도 하고 시간도 얼마 어, 너무 많이 흐르고 그래서 어, 좀 지루했었는데 어, 마음속에서 어, 오늘 주제처럼 예수님을 그래도 한번 따라가 보자라는 그 마음을 어, 주셔서 어, 네, 그렇게 했습니다. 다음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네, 그래도 갔다 왔다는 걸 좀 인증해야 될 것 같아서 제 셀카를 네, 좀 제 어, 동기 전도사들하고 네, 찍었던 사진입니다. 네. 어, 오늘 이제 제가 이 성지순례를 갔다 오면서 참 많은 것을 보고 참 많은 것을 이제 배웠는데요. 어, 그 중에서 몇 가지 가장 저의 마음에 남아있는 장소들 또 묵상들 이런 것들을 어, 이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어, 나누는 가운데 제가 받은 그 은혜와 감동을 우리가 함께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첫 번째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제가 어, 개인적으로 어, 나누기에 앞서서 가장 제가 첫 번째로 묵상이 되었던 부분인데요. 어, 제가 이스라엘, 이스라엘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저의 눈에 들어왔던 것은 바로 이 이스라엘의 여러 군데에 있는 어, 산지들이었습니다. 어, 이 산지들, 우리가 잘 아는 어, 주님이 주신 땅으로라는 그 찬양 가운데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그 가사가 있죠. 어, 여호수아 십이 장, 아, 십사 장 십이 절에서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고 하는 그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 산지들이요, 어, 우리가 생각하고 어, 제가 생각했었던 것은 어, 산 몇 가지, 몇 개의 산 정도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영어 성경을 한번 보니까 어, 이 산지, 여기서의 이 산지는 마운틴이 아니라 어, 힐 컨트리, 그러니까 어, 고산지대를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따로따로 분류되어 있는 산들이 아니라 하나의, 하나로 길게 연결된 산맥을 얘기하고 있던 것이죠.
제가 그래서 이 산지들을 보면서 한 가지 묵상됐던 것이 있었는데, 어, 바로 어, 여호수아의 어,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과 또 그들의 그의 결단력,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던 실력, 이런 것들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기 전에 어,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 어, 그 사이에 어, 고산 지대가 하나가 이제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호수아가 이제 어, 가나안 땅 사이에 있는 그 중앙 산지를 이제 넘어서야 하는 그런 상황에 이르게 되는데요. 여호수아 이 장에 보면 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정탐꾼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 이 장에서 나오는 구절 중에 그들이 산을 올라가라는 그 구절이 있습니다. 사실 그 말씀을 봤을 때 딱히 그렇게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조금 어, 과장된 표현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었었는데요. 왜 그러냐면 그들이 전쟁을 앞둔 그 상황 앞에서 요단강 앞을, 어, 앞에서 그 산지는 어, 시딤이라는 장소에서 있었는데요. 그 시딤이라는 장소가 요단강 그, 어, 부근에 있는 그 장소였고, 요단강은 해발 마이너스 이백 미터의 아주 낮은 지대였기 때문에 올라갔다라는 그 말에 대해서 별로 공감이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곳의 현장에 가서 보니까 사실상 어, 마치 어, 무대의 막으로 가려놓은 것처럼, 암막을 쳐놓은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높은 산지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어, 높은, 높고 낮은 그 민둥산들이 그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보기 위해서는 그 산지를 넘어섰어야만 했다라는 것이죠. 어, 앞에 산지로 가려진 상황, 그리고 이미 한 번 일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실패했던 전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산지는 그 자체로 굉장히 두려움의 대상이었을 것입니다. 그 뒤에 무엇가 있었을지 모르는 그런 암담한 현실이 눈앞에 펼쳐졌겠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호수아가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그 산지를 넘어서 아이성 전투와 여리고성 전투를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믿음이 나타나는 장면이 상상되었습니다. 이후에 가나안의 다섯 왕이 기브온으로 쳐들어오게 되죠. 그때 여호수아가 병사들 병력을 이끌고 올라가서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서 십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와 그 군대들이 밤새 올라가서 적군에게 갑자기 나타났다라고 기록합니다. 그것은 즉 적들이 예상했던 병법상과 전략상에 예측됐던 그 타이밍을 앞서서 순식간에 올라가서 그들을 급습했다라는 것이죠.
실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실력과 어, 실력도 같이 겸비한 그런 어, 위대한 인물이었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보여드릴 이 사진들은 어, 제가 가장 저의 마음속에 지금도 남아있고 묵상이 되고 있는 그런 여섯 가지 정도의 장소를 추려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장소들의 어, 핵심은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장소, 장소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제가 갔던 곳은 어, 팔복교회였습니다. 어, 가버나움의 서쪽의 동산에 어, 위치한 교회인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덟 가지 복의 의미로 교회가 팔각형으로 지어지게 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복이 그들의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있었을 때 어, 입술에서, 우리의 입술에서 할렐루야가 어, 흘러나왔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팔복을 가르쳐 주신 이유는 어떤 강압에 의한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상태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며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 말씀하심으로 세상과 동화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영상을 하나 보여주시죠. 소리가 네.
잠깐 묵상하고 찬양하십시오.
네, 팔백교, 어, 팔복교회 측에다가 허가를 받고 저희가 찬송가 육백이십일 장을 함께 부르면서 그 후렴에 어, 이제 할렐루야를 이제 붙여서 어, 계속해서 반복해서 불렀던 장면이었습니다. 처음에 어, 외국인들도 같이 있었는데 한국말이 들리니까 굉장히 좀 낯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뭐, 뭔가 싶어하는 그런 표정들을 지었었는데요. 어, 할렐루야라는 그 계속해서 반복된 찬양을 같이 부르면서 어느 순간 이 사람들도 같이 입술로 고백을 하고 있었고 또 사진도 찍고 있었고 더러는 또 어, 무릎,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제가 어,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장소는 바로 가이사랴 빌립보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의 내용이었죠. 예수님께서 그 많은 우상들과 거대한 신전 앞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는 그 물으시는 장면이었죠. 어, 이 우상터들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질문이 아른거렸습니다. 나에게 있어서 내가 믿는 예수님은 누구인가를 묵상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어, 제자들의 대답, 특히 베드로의 살아있는 고백을 어, 들으시고 십육 장 이십일 절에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이사랴 빌립보로 인도하신 그 이유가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어, 이제 여기에서 예수님은 어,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길, 어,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십니다. 세 번째 장소는 베드로 통곡교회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팔 장에 겟세마네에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어, 가야바의 집으로 신문을 받으러 가시죠. 어, 이곳에서 베드로가 가야바의 집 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어, 불을 쬐고 있었습니다. 그때 여종이 어, 그에게 다가와서 너도 저 사람의 제자가 아니냐라는 그 물음에 어, 베드로가 손사래를 치면서 예수님을 심지어 저주까지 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리고 나서 닭이 우는 소리에 오열을 했던 장소입니다. 당시 가야바의 집으로 가는 그 길목은 네, 가, 가는 길목은 이곳 지금 보여지는 사진 이곳 한 곳뿐이었다고 합니다. 어, 예수님이 끌려오셨던 길, 그리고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보내질 때도 이 길을 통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근에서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쳤을 것을 상상해 보면 예수님과 베드로는 생각보다 가까이에서 마주쳤다라는 것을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교회 내부는 중앙 양측에 두 개의 그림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베드로가 포박당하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림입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베드로의 자세가 상당히 뻣뻣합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쫙 펴서 내밀고 있죠. 이것은 강한 거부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강력한 부인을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가 반대에 있던 그림과는 다르게 몸을 힘껏 구부리고 두 손으로 예수님을 떠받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이곳에 있는 내내 사실 저는 마음이 그렇게 썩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좀 무거웠습니다. 사실 어, 되도록, 되도록이면 빨리 이 장소를 어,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안에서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어, 확인하고 눈으로 봤던 사도 베드로가 저럴 정도인데 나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질문이 계속해서 제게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그 두 그림을 어, 가만히 보면서 어, 참 상반되는 내용의 그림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장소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어, 자신을 온 마음을 다해서 부정했던, 부인, 부인했던 제자임에도 그를 찾아가서 위로하시고 다시금 사명자로 세우시는 예수님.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일 절에 어, 신문을 마치시고 나오시는 그 예수님과 예수님께서 돌이켜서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어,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바라보셨던 것은 어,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라는 그런 눈빛이 아니라 어쩌면 나는 이미 알고 있었으니 너무 크게 절망하지는 마라 라는 눈빛은 아니었을까요? 이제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가기 전에 십자가의 길이라는 곳을 어, 걸으십니다. 사진을 보여주시죠. 어, 제가 거기서 일 처소에서 구 처소까지 예수님이 걸으셨던 십자가의 길을 어, 걸었었는데요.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에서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가셨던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갈 때 제가 주변의 환경들을 좀 어, 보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길을 걸어가셨을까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지금은 이 시장터가 돼서 많이 가려져 있고 또 막혀 있는 부분도 있지만 당시에는 아마 뻥 뚫려 있어서 골목 곳곳과 또 성벽과 또 건물 위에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야유하며 온갖 폭언과 또 돌을 던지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로마 군병들이 그 좁은 길을 확보하기 위해서 방패로 좌우로 밀착하면서 예수님을 연행해 갔을 것이고 그 사이로 쏟아지는 치욕스러운 시선들을 받으시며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오르십니다. 어, 거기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죠. 그 다음 사진은 어, 거룩한 성, 어, 거룩한 무덤교회 또 어, 성모교회, 성묘교회로 불리는 곳입니다. 원래는 이곳이 골고다 언덕이었는데요. 어, 기독교를 혐오했던 어, 로마 제국 어, 십사 대 황제 히드리아누스가 어, 의도적으로 어, 고의적으로 이 언덕 일부분을 어, 파괴했습니다. 지금은 보면 그 다음 보시면 네, 그 다음 보시면 네, 저렇게 옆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저기가 남아있는 어, 어, 골고다 언덕의 흔적입니다.
어, 이후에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던 콘스탄티누스 대제의 어머니였던 헬레나 왕비가 이 교회를 어, 건설하게 되죠. 어, 이곳이 예수님께서 달리신 장소, 어, 십자가에 달리신 장소 골고다 언덕의 정상입니다. 이곳에서 어, 온 예루살렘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보였을 것이고 예수님은 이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보니 문득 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예수님의 고난을 예언했던 그 말씀을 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제일 저의 정곡을 찌르는, 정곡을 지그시 누르는 구절이 있었는데 바로 우리도, 우리, 우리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내 머리로는 예수님을 귀히 여긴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나의 삶으로 고백되어지는 것은 나 또한 수많은 군중 가운데 따가운 시선과 야유와 돌을 던지던 그 한 사람은 아니었을까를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럼에도 나의 이러한 허물 때문에 예수님께서 찔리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징계를 받으셨으므로 지금의 나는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구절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다음입니다. 어, 마지막 장소인데요. 예수님의 사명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예수님의 사명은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를 선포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한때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기뻐하며 예수님을 따라 걸었던 곳이었지만 지금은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린 허무함과 공허함만이 눅눅하게 퍼져 있던 갈릴리 호수입니다. 이곳에 제가 새벽에 나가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안개가 굉장히 자욱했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다음 시간, 다음 시, 아, 사진을 보시면 어, 네, 접니다. 어, <laughs> 네, 어, 해가 조금 뜨자, 조금씩 뜨자 안개가 거짓말처럼 걷혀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 현장에서 예수님을 어, 등지고 있었던 때와 예수님께, 예수님을 다시 바라보던 그 순간을 어, 상상해 보면서 묵상을 해 보았습니다. 이곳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죄책감으로 자욱한 베드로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에게 처음 약속하셨던 사람을 낚는 어부 그리고 반석으로서의 사명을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갈릴리 호수 옆에 있는 베드로 수의권 교회입니다. 이 자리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라고 그의 full name을 부르시며 베드로를 향한 예수님의 여전하신 사랑하심과 또 십, 어, 살기 위해 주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죽기 위해 주를 따르는 거룩한 복음 증거자로 다시 일어서는 베드로를 만나게 됩니다. 저는 성지순례를 갔다 오면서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의 부르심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르는 제자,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또 한 번 예수님의 부르심에 땅에 배가 닿기도 전에 바다로 뛰어내려 예수님을 향해 달려가는 제자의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우리는 순례의 길, 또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는 임마누엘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 이 길을 걸어가면서 때로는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철저하게 무너짐을 겪을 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자들 또한 마찬가지였겠죠. 그러나 제자들은 제자들을 다시 일으키는 강력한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부르심에 대한 즉각적인 순종이었고 물으심에 대한 진정성 있는 고백이었습니다. 과정은 때로는 연약함이 가미되었을지라도 결국 복음이신 예수님을 만난 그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목숨을 버려가면서 지키고 이어져 내려온 진리, 이 진리의 바통을 이어받은 임마누엘 교회는 때로는 흔들릴 수도 있지만 그런 순간이 있을지라도 우리의 full name을 부르시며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을 묵상하며 평안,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임마누엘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걸으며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 임마누엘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함께 걸읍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